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이시여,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정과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와 그 차이를 아는 지혜를 얻게 해주소서. 이 글귀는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 모임에서 하는 평정 기도로 따르는 이가 많은 유명한 가르침입니다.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에서도 우리가 비탄에 빠졌을 때 도움이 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비탄이란 슬픔과 상실을 느끼는 감정입니다. 무엇을 하기만 했어도 이것을 되뇌는 감정이고 후회, 버려진 느낌, 돌이킬 수 없는 상실 같은 느낌입니다. 비탄은 무기력 수준보다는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무기력에서는 아무도 도움이 안 된다고 여기지만 비탄은 다른 누군가가 자기를 위해 무언가를 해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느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탄이 올라오면, 같은 말로 슬픔이나 상실감이 올라오면 다양한 감정이 올라오는데 그것들을 빠르게 통과할 수 있도록 놓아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몇 년에 걸쳐 비탄은 가슴에서 올라옵니다. 빠르게 통과시키는 방법 중 하나는 눈물이 나려 하면 충분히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에서 오 장 비탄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비탄을 억제해 품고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은 비탄이라는 감정을 숨깁니다. 울면 남자답지 못하다는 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감정에 대한 두려움을 포기해야 하고 넘쳐나는 감정에 압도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을 포기해야 합니다. 감정에 대한 저항을 놓아버리면 감정을 빨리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알고 있다면 도움이 됩니다. 예로부터 여성들이 경험에서 얻은 지혜의 말이 있습니다. 잘 울고 나면 기분이 좋아진다. 이 말이 사실임을 깨닫는 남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험상 과거 상황에 대한 비탄이 올라오도록 놓아두자 지끈거리던 두통이 놀랍게도 거의 사라집니다. 비탄이 올라올 때면 남자는 울지 않는다 라는 문장도 함께 떠오릅니다. 하지만 남자는 울지 않는다 라는 자부심을 놓아버리고 나면 이번에는 일단 울기 시작하면 눈물이 그치지 않을 것 같은 공포가 올라옵니다.
이런 공포가 사라지고 나면 분노가 올라옵니다. 남자에게 감정을 억제하라고 강요하는 사회에 대한 분노였고, 남자는 감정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이런 분노를 놓아버리면서 용기의 수준에 도달했고, 그러자 필요한 대로 울 수 있었습니다. 두통에서 해방되었을 뿐만 아니라 흐느낌의 급류가 빠져나가자 깊은 평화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후로는 비탄이라는 것을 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비탄이 올라오도록 충분히 놓아두어 억제했던 에너지에서 완전히 벗어난 남자는 평화로워지고 남성성이 이제 더욱 완전함을 깨닫습니다. 같은 남자인 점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자신의 감정과 접촉해 감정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남자는 보다 일에 적합하고 보다 능력 있고 다방면으로 균형 있고 보다 성숙하고 타인을 보다 잘 이해할 능력이 있고 보다 동정심 많고 보다 다정해집니다. 소중한 것을 잃으면 분노하고 격노하는 감정이 빈번하게 생깁니다. 이 감정을 세상이나 사회, 사람들에게 투사하기도 하고 우주가 어떤 곳인지는 신에게 달렸다는 생각에 결국에는 신에게 투사하기도 합니다. 삶 속의 만남이나 소유물은 그리 오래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데서 분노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딸려있는 것 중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육체조차도 결국에는 포기해야 하는 것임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내면 도움이 됩니다. 책에서는 비탄을 예방하라고 합니다. 초기에 비탄을 인식하여 그 반응과 연관된 감정을 항복한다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모든 큰 슬픔과 상실은 애착에서 기인하며 모든 관계는 일시적이라는 점을 부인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따라서 삶을 잘 살펴보고 자신이 어떤 것에 애착을 갖는지 찾아낸 다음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런 것이 채워주는 마음속 요구는 어떤 것일까? 잃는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 어떻게 하면 균형적인 애착으로 줄일 수 있을까? 애착이 클수록 상실을 두려워하거나 상실에 상처받기 쉽습니다. 모든 부정적 감정을 인정하고 놓아버리면 왜소함에서 벗어나 자신의 위대함을 알아보고 주는 즐거움과 사랑하는 즐거움에서 내면의 환희가 일어납니다.
때문에 상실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행복의 근원을 안에서 발견할 때 우리는 세상을 잃는 상실에 면역이 생깁니다. 자신의 삶을 비평적인 시선으로 살펴보면 자신이 빠져있는 모든 애착과 도피가 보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미래의 아픔과 괴로움을 일으키는 근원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로 중요한 부분들은 면밀히 조사해야 합니다. 불가피한 일을 예상해 미리 준비하면 나중에 상실로 상처 입고 비탄에 빠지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덜 불쾌합니다. 부정적 감정을 끊임없이 놓아버리면 현재의 고통이 치료되고 미래의 고통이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공포는 신뢰로 대체되고 신뢰와 더불어 크나큰 행복의 느낌이 옵니다. 작은 자아에 대한 의존을 큰 나에 대한 의존으로 대체하면 상실로 인한 비탄에 면역됩니다. 일시적인 작은 자아가 아니라 영원한 큰 나에게서 안전을 찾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누가 가르쳐 주진 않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잃었을 경우를 상상하고 그때의 감정을 미리 느껴서 감정적인 타격을 받지 않는 법을 알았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때 내가 죽으면 어떤 느낌일까를 상상했는데 죽은 후의 느낌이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너무 무서워서 혼자 자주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보는 건 좋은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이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어렸을 때인데 시골에 제가 예뻐했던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산이고 들이고 같이 엄청 달리면서 놀았던 강아지인데, 그런데 할아버지가 팔아서 동네 아저씨가 끌고 가려고 묶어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주둥이가 묶여 있어서 순간 알았던 거죠. 지금도 생각하니 눈물 나려 하는 거 보니까 아직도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강아지를 풀어서 도망가라고 때리고 돌멩이를 던지고 소리치고 했는데 뭣도 모르고 꼬리 흔들면서 내 옆에 있다가 결국 동네 아저씨가 데려갔죠. 저는 며칠을 밥을 안 먹었어요. 이 이야기를 지금 글로 쓰는 시점에서 슬픔이 너무 올라옵니다. 강아지 이름이 레시였습니다.
콜리처럼 생긴 강아지였어요. 레시를 팔고 데려간 사람들에 대한 분노도 있지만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에서 배운 게 있다면 이 슬픔, 비탄을 빠르게 통과시켜야 하는데, 그래서 지금 펑펑 울었습니다. 눈물이 나는 걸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조금 평온해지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레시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냥 느껴지네요. 이제 슬프지는 않습니다. 영상을 만들려다가 이런 경험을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